결국 결과가 검찰에 넘어가지도 않고 경찰 단계에서 불송치 결정이 나왔어요. 강제추행 사건에서 정말 이례적인데 십 퍼센트도 안 되거든요, 확률적으로. 그 결과가 딱 나왔을 때 그때 심정은 어땠어요?
저는 사실 되게 기분 좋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그냥 어떤 기분이었냐면
자, 이제 경찰 조사 준비 과정을 지나서 이제 경찰 조사 단계로 이제 들어가면은, 경찰 조사에서 우리가 사실 준비 쭉 이십 페이지 넘게 사실관계 정리해온 거기서 대부분 거의 백 퍼센트 정도 거의 다 나왔었죠, 질문이.
네네네.
네, 다 그거 보고 거의 뭐 기출문제 보고 하듯이 거기서 질문이 다 나왔고, 그렇게 진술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진술 자체가 일관될 수가 있었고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진술을 했던 것 같아요.
네. 네.
형사님은 뭐 하나 딱 물어봤는데 이제 민수 씨는 정리한 걸 이제 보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디테일하게 아주 빠르게 이렇게 수사도 진행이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그런 준비 없이 그냥 갔었으면 어땠을 것 같아요?
제가 그때 진짜 많이 느꼈거든요. 당연히 변호사 선임 비용이 가볍진 않잖아요.
네.
그래서 부담도 많이 됐고, 그리고 어차피 합의를 해야 되면은 그냥 저 혼자 할까도 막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.
네네.
근데 그때 제일 많이 느꼈어요. 제가 변호사님이랑 같이 들어가기도 했고 앞에 에이포 용지로 정리도 다 하고 전날에도 저한테 한 번 더 전화해 주셔서 정리를 한번 해주셨잖아요.
음. 네. 네.
중요한 포인트라든지 이런 말을 꼭 해야 된다든지 다 해주셔서 머릿속에 담고 갔거든요. 근데 그리고 형사님들이 되게 좀 강하게 말씀하시고 질문한다는 건 저도 많이 들어서는 알고 있었는데 막상 접해보니까 제가 변호사님 없었으면 그거를 다 보고 처분하게 말도 못했을 것 같고 아예 그냥 못 봤을 것 같아요.
네. 네.
괜히 제, 제가 보면은 찔리는 것 같고, 그리고 말도 되게 중간중간 이렇게 빨리 자르시잖아요. 그래서 질문만 빨리빨리 하시고 제가 그 템포에 말리더라고요.
네.
그리고 긴장도 너무 많이 되고, 그리고 전 조서가 되게 중요하다는 걸 알았지만 진짜 중요하다고 느꼈거든요.
음. 음. 네.
보통 다 송치가 돼버리는데 제가 거기서 말 실수하면은 검사분은 그것만 보고 판단을 하는 거잖아요.
그렇죠.
근데 그때 이제 제가 뭐 조금 버벅거리거나 이렇게 해서 빨리 형사님 다음 질문을 넘어가도 변호사님이 꼭 해야 할 말을 제가 깜빡했으면은 말씀해 주셔서 다시 질문하고 다시 조서에 담기고 하는 그 과정이 저는 그것 때문에 되게 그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혼자 갔으면은 절대 그렇게 못했을 것 같아요.
음.
일단 혼자 가면은, 특히나 젊은 남성분이 혼자 가면은 제가 같이 옆에 있는데도 사실 그런 압박감을 느꼈다고 하면은 더 압박 질문이 들어오거든요.
엄청 네.
변호사가 없이 혼자 있으면 거의 뭐 그냥 탈탈 털린다고 봐야죠. 변호사 존재만으로도 도움이 되는데 사전에 그렇게 준비까지 다 하고 가니까, 하고 가도 사실 떨리는데, 그죠? 안 하고 가면 과연 이게 할 수 있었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.
네.
경찰 조사 이후 저희가 의견서를 냈었죠. 미리 이미 이십 페이지 정도 되는 사실관계를 디테일하게 정리해놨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또 증거들도 다 정리해놨었고, 거기에 경찰 조사했을 때 또 수사관이 궁금해하는 포인트들이 있었잖아요.
네.
그런 것들도 따로 정리하고, 그래서 작성해보니까 의견서가 한 삼십 페이지 정도였어요. 다른 법인에서 이제 강제추행 관련된 의견, 의견서들도 받아보고 이제 상대방으로 저는 고소되기도 하니까 봤을 때 뭐 길어야 한 십에서 십이 페이지 정도 끝나거든요.
네. 네.
당연히 이제 민수 씨는 처음에 변호사 선임해봐서 이렇게 의견서가 나가니까 아, 이 정도 다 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셨을 것 같은데,
네. 아, 근데 저는 절대, 네, 저는 네.
아 그렇게 생각 안 했어요?
제가 상담을 되게 많이 했었다 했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하다못해 다른 지역에다가 전화해서 뭐 부산 변호사 사무실에 전화해서 저는 서울에 사는데 애초에 말했어요.
음. 음.
저는 선임을 못한다. 거리가 멀어서.
네. 네.
근데 제 상황이 이렇다.
음.
솔직하게 말씀 좀 해달라라고까지 했었거든요.
음.
뭐 어떤 곳은 수임료만 이천만 원, 삼천만 원 넘어가거든요.
어.
근데 이야기 들어보면 의견서를 뭐 몇 장 이상 써주신다 이러는데 제가 감당하기 너무 부담스러운 금액이잖아요.
음, 음.
근데 이제 변호사님은 제가 따로 그렇게 부탁을 안 했는데도 나중에 정리 이렇게 중요하게 해주신 거 봤는데 페이지가 되게 많아서 저도 그런 사소한 것 때문에 하나하나 이제 변호사님 신뢰가 가고 걱정이 좀 덜 됐던 것 같아요.
네. 음.
그래서 물론 뭐 의견서 양이 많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긴 한데 그래도 그만큼 디테일한 내용들이 다 들어갔던 거죠.
네.
당연히 의견서 낼 때도 초안을 당연히 먼저 보여드리면서 수정사항을 반영을 해서 몇 번 그런 거를 또 거쳤잖아요. 또 제가 기억하는 게 제출 직전인데 막 연락 와가지고 아, 변호사님 이거 넣고 싶어요.
아, 네, 맞습니다.
그래서 넣어주고, 사실 돌이켜보면 그렇게 요청사항들 했던 것 중에 물론 중요한 부분도 있었지만 칠십 퍼센트 정도는 변호사가 봤을 때는 생각이 다르실 수 있겠지만 좀 불필요한 부분도 있긴 했어요.
네. 네, 네.
근데 그래도 이제 의뢰인의 어떤 간절함을 변호인으로서 대변하는 것도 변호사 역할을 생각하기 때문에 민수 씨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을 해서 적극적으로 그렇게 수정을 해드렸던 것 같아요.
네. 아,
이제 합의. 물론 이 사건은 불송치, 이제 무혐의 증거 불충분으로 이렇게 끝나긴 했지만 그래도 안전을 위해서 저희가 또 합의 절차도 진행을 했었잖아요. 이건 뭐 변호사의 어떤 전략인데, 보통은 이제 무혐의를 아예 강하게 다투는 사건은 아예 합의를 진행 안 하고 싸우는 경우도 있고, 어떤 식으로 할 건지 그 부분은 굉장히 좀 경험이나 디테일한 노하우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관련해서 무혐의 주장을 유지를 하지만 합의도 혹시 모를 상황 때문에 뭐 이렇게 저희가 결정을 했고, 물론 사건에 이걸 적용할 수는 없어요.
네. 네. 아,
근데 이제 민수 씨 사건에서는 그렇게 하는 게 옳다고 판단을 했고 합의를 진행했는데, 합의 과정이 되게 험난했던 거 기억하시죠?
네. 아, 네.
처음에 사실 여성분은 직접 연락처도 알 수 없고 국선 변호사님도 연락도 잘 안 되고 해서 굉장히 애를 먹었던 것 같아요.
네.
이 여성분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 작성하라고 말씀드렸었죠.
아, 네.
편지 저만의 노하우들을 좀 몇 개 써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합의가 최종적으로 됐고, 합의 진행과 관련해서만 우리 민수 씨랑 통화한 게 한 열 번 정도 넘는 것 같아요. 제가 그때 가족들이랑 휴가 이런 계획이 돼
아, 네.
기억, 기억납니다. 네.
있었는데 그 공항으로 가는 그 기차에서 <laughs> 통화하고 막 그랬었거든요.
네. 아,
기억이 나네요. 밤늦게도 전화하고 신경 써드린 거 알고 있죠?
네. 네.
그렇게 해서 결국 합의도 잘 마쳤고, 저희는 혹시나 이게 인정이 된다 하더라도 합의를 했기 때문에 실형 가능성을 막았고, 그리고 당연히 무혐의 주장도 같이 하면서 결과 나오기까지 한 육 개월 넘게 시간 걸린 것 같아요. 그 결과를 기다릴 때 심정은 어땠어요?
그 합의가 딱 되는 순간 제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.
네.
그래서 솔직히 마음 되게 편했거든요.
네.
이게 제가 합의를 했지만서도 결과가 안 좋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긴장은 됐지만 이젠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내가 이제 할 수 있는 건 없다 해서 그냥 내려놨었거든요.
네. 음.
근데 그 기간이 또 너무 오래 걸리니까 제가 이렇게 아무 생각 안 하고 긴장을 풀고 있으면 괜히 초조한
초조하고 그러죠.
네.
거예요.
네.
그래서 그때마다 변호사님한테 전화를 드렸던 것 같거든요. 근데 솔직히 변호사님 입장에서도 이미 합의가 다 됐고 더 이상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지만서도 그래도 바쁘신데 제가 전화할 때마다 그래도 통화가 잠깐 잠깐 계속 되셔가지고 그때마다 좀 마음이 좀 편했던 것 같아요.
그래서 결국 결과가 경찰에 넘어가지도 않고 경찰 단계에서 불송치 결정이 나왔어요.
네.
이거 정말 어떻게 보면 강제추행 사건에서 정말 이례적인데 십 퍼센트도 안 되거든요, 확률적으로. 그 결과가 딱 나왔을 때 그때 심정은 어땠어요?
저는 사실 되게 기분 좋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그냥 어떤 기분이었냐면 그냥 긴장이 싹 풀리는 기분이었어요.
음.
그리고 그냥 씁쓸했거든요. 뭔가 변호사님 아까 여쭤보셨잖아요. 고소당하고 심정이 어땠냐라고. 근데 저 감정이 왔다 갔다 했거든요. 처음에는 제가 화가 나다가 제 자책까지 하게 되는 거예요.
어.
그래서 결국은 그냥 그렇게 자책하기보다는 다른 식으로 생각을 전환을 했는데 저도 잘못이 있고 저도 조심스럽게 행동을 못했고 요즘 세상도 모르고 그래도 해결을 잘 했으니까 기분은 좋았는데 생각한 것보다 뭐 신난다 이런 건 아니었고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, 기회를 얻었다 이런 느낌이었어요.
네. 네.
제가 만약에 여기서 전과가 만약에 생겼으면은 저는 아마 제가 그렇게 제정신으로 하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이런 강제추행이나 아니면 뭐 이런 성범죄 이런 데 연루돼서 지금 경찰 조사를 앞두고 있는 사람들이라든지
네.
이런 분들이
이게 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?
저도 이걸 보시는 분들이랑 똑같은 입장에서 저같이 이렇게 인터뷰하는 영상들을 보면서 되게 많이 찾아봤거든요. 근데 제가 느낀 거는 어차피 큰 틀에서 둘 중에 하나잖아요. 싸우냐 합의를 하냐 이거 둘 중에 하나인데 자기 본인 성향에 맞는 변호사님을 둬야 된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
음.
느낌이 좋은 변호사분이 계시면은 되게 꼼꼼하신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도 변호사님 영상 봤을 때 변호사님 입장에서 솔직하게 말하는 그런 영상들 있잖아요. 어떻게 해야 되고, 그리고 제 변호사님 알다시피 제 감정이 되게 왔다 갔다 했잖아요.
그렇죠.
제가 뭐 합의하겠다, 합의 안 하겠다 뭐 이러면서 막 엄청 그랬는데 그때마다 변호사님이 저를 멘탈을 잡아주셨거든요.
네. 네. 네.
아 근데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.
네.
이거 말, 말해도 되나요?
아, 그럼요.
네, 제가 느꼈을 때는 그게 저는 지금 되게 힘들게 받았잖아요. 근데 저는 이게 되게 좋았다 생각하는 게 저희가 조서를 쓸 때도 변호사님이 그렇게 대응을 해주셨잖아요. 나중에 이게 송치가 돼서 검찰에 넘어갔을 때 무죄도 다툴 수 있고 검사 단계에서 합의를 하고 기소유예를 받는 쪽도 할 수 있고 경찰 단계에서는 무혐의로 불송치도 주장하면서 그런 모든 포지션을 할 수 있게끔 조서에 되게
네.
센스를 저희가 잘
네, 네,
취했죠.
하나에 확 이쪽으로 확 가버리면 못
네,
이쪽으로.
가니까 안 하게 어디로든 갈 수 있게
네,
네, 중립적인.
네.
센스를 잘 취해서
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, 그래서 더 마음이 편했던 것 같아요.
그런 걸 이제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죠. 그만큼 경험이나 또 노하우가 필요하고 모든 사건에 사실 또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뭐 민수 씨 사건은 그런 면이 있었고 긴 시간 동안 잘 해서 또
좋은 결과 나와서.
네.
너무 축하드리고 앞으로 이제 이런 일에 연루되지 않고 본인이 가진 커리어나 이런 것들을 잘 이어나가면서 좋은 일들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,
그렇게 기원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네.